안녕하세요. 앤디북입니다. 주말에 오랜만에 청송 주왕산에 가서 용추폭포를 보고 왔습니다. 대전사에서 바라보는 주왕산 풍경이 멋졌습니다. 저는 산에서 하늘, 계곡, 나무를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산에 오르는 동안 마주치는 풍경을 보면서 걸어갑니다. 느린 산행을 즐깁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책은 여자들의 등산일기입니다. 저자는 미나토 가나에, 역자는 심정명, 출판사는 비채, 이천십구 년 작품입니다. 다음은 목차입니다. 묘코산, 히우치산, 야리가타케, 리시리산, 시로우마다케, 긴토키산, 통가리로, 가라페스에 가자. 이 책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별의 슬픔, 사랑의 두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 떨칠 수 없는 열등감 등 다양한 고민을 안은 채 등산하는 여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등산을 취미로 한 지 팔 년입니다만 이 책을 만나서 정말 좋았습니다. 산을 오르는 이유, 왜 등산을 좋아하는지 등 그런 것을 그다지 깊이 생각한 적이 없었지만 이 책 여자들의 등산일기를 읽고 공감 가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줄거리가 재미있는 소설입니다. 각 장마다 산에 오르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술술 익혀서 자신도 등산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산에 대한 조예가 깊고 등장인물과 이야기를 굉장히 치밀하게 설계하는 지성과 센스에 놀랐습니다. 책을 다 읽은 후 마치 정말 등산을 한 것 같은 산뜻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또한 책에 등장하는 여성들이 산에 오르면서 자신만의 고민이나 문제를 돌아보고 등산을 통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보는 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있어 첫 미나토 가나의 작품이 이 책이어서 좋았습니다. 아직 한 권밖에 읽은 적은 없지만 이 단 한 권의 작품을 통해서 미나토 가나의 팬이 되었습니다. 여자들의 등산일기는 등산을 즐기지 않는 사람, 등산을 한 적이 없는 사람도 분명히 즐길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등산을 취미로 하는 분은 적극 추천합니다. 조금이라도 흥미가 있다면 꼭 주저하지 말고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자 소개와 기억에 나는 등장인물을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자 미나토 가나에, 천구백칠십삼 년 일본 히로, 히로시마현에서 태어나 학교 도서관에 틀어박혀 에도가와 란포와 아카가와 지로의 소설을 읽는 공상 좋아하는 아이로 자랐다. 대학을 졸업하고 의류회사에서 일했지만 일 년 반 만에 퇴사하고 남태평양의 오지 통가로 떠났다. 그곳에서 청년 해외협력단 대원으로 봉사활동을 하고 귀국 후 효고현의 고등학교에서 근무했다. 결혼하고 뭔가 형태에 남는 일에 도전하고자 글쓰기라는 새로운 영역의 문을 두드렸다. 낮에는 주부로, 밤에는 방송 대본부터 소설까지 분야를 가리지 않는 전방위적인 집필 활동에 들어간 결과 이천오 년 제이 회 비에스아이 신인각본상 가작수상을 시작으로 이천칠 년 제삼십오 회 창작 라디오 드라마 대상을 수상하는 등 방송계에서 먼저 주목을 받으며 스토리텔러로서 역량을 드러냈다. 같은 해 단편 성직자를 발표, 제이십구 회 소설 추리 신인상을 수상하며 정식으로 작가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이듬해 첫 장편 고백을 출간하면서 일본 문단에 미나토 가나에 신드롬을 일으켰다. 고백은 데뷔작이라고 믿을 수 없는 치밀한 복선과 탄탄한 구성으로 각종 미스터리 랭킹을 휩쓰는 것은 물론 제육 회 서점대상까지 석권한 기염을 토하며 일본에서만 삼백오십만 부에 판매하는 대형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이후 야행 관람차, 왕복서간, 경우, 꽃사슬, 백설공주 살인사건, 여자들의 등산일기, 앤을 위하여, 조각들 등 데뷔 이래 성실한 문학적 행보를 쌓아왔고 거의 모든 작품이 영상, 영상화되어 또 한 번 미나토 가나에의 저력이, 저력을 확인시켰다. 특히 이천십육 년 리버스 출간을 기념하여 한국을 첫 방문했던 미나토 가나에는 이천십구 년 여자들의 등산일기의 출간 및 연극 왕복서간 개막을 기념하여 서울을 찾아 한국 독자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대담한 소재 선택과 충격적인 전개, 독자를 사로잡는 간결하고 매력적인 필력으로 한국 독자들에게도 인기를 얻고 있다. 기억에 나는 등장인물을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결혼 후 시부모를 모셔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결혼을 고민하는 리스코, 묘코산. 결혼하지 않고 아버지와 산다며 잔소리하는 언니와 등산하게 된 유미, 리시리산. 옛 연인과 왔던 트레킹 코스에 혼자서 다시 온 유즈키, 통가리로. 감사합니다.